첫째, 불평등 경제를 극복하는 기회경제 빅딜을 제안합니다. 재벌 개혁은 필요하지만 대기업의 역할은 확대해야 합니다. 대기업은 미래 전략산업 투자와 청년 일자리, 노동자는 노동 유연화와 정년 연장, 정부는 규제 혁신과 안전망을 제공하는 삼각 빅딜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의 미래 전략산업 투자는 벤처 스타트업 투자와 연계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 모태펀드 방식으로는 자금이 부족합니다. 대기업 CVC의 외부 자본 조달 제한 등 관련 규제를 대폭 완화해야 합니다. 과감한 투자에 따른 기업의 합리적 경영 판단의 경우에는 2년간 배임죄 적용 면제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국민 고용보험과 함께 비정규직 계약 기간을 5년으로 연장하는 등 제한적인 노동시장 유연화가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호봉제 폐지와 연계된 단계적인 정년 연장을 도입해야 합니다. 정부는 한편 신속하고 강력한 규제개혁을 추진해야 합니다. 대통령 직속의 규제개혁위원회와 관련 전담기구를 신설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 국민연금, 퇴직연금, 연기금의 투자풀 500조 원, 즉 시가총액 2,500조 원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로 K주식에 투입해 자본시장 활성화를 해야 합니다.